상태에서 우리가 팔 올리게 되면 얘에서 걸려서요 넘어가지가 않아요.
셋,
이게 다야. 그래서 우선 뒤에 날개뼈부터 먼저
넷, 허벅지 앞쪽 밀면서 다섯,
내려주는 거, 올라가 있는 날개뼈를
체중 여기다 실으세요.
내려주는 게 먼저 1차죠.
여섯,
그래야 범위가 더 나와요.
일곱, good.
그래야 우리가 팔을 올렸을 때 걸리는 게 조금 더 더 올라갈 거예요.
내려오시고 같이 여덟, 내려오시고 아홉, 중심 잡아야 돼요.
그리고 대부분 환자분들은 안쪽으로 굉장히 힘이 강한 것들
앞으로 뒤로 또 쏟아지면 안 돼. 다시 이쪽으로 오시고 여덟, 그렇지, 쏟아지면 안 돼요.
심하신 게 가슴 근육, 가슴 큰 근육들이 우리가 제일 많이 쓰고 계셔서 그런데 얘네들은
내려오시고 내려오시고 앞으로 쭉 아홉,
이런 식으로 수직 방향으로 움직임을 가져가면은 좀 더
체중 왼쪽 쭉 밀어주세요.